안녕하세요. JINIUS 키친입니다. 오늘은 시나몬향 솔솔나는 달콤한 고구마 식빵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화면에 보이는 재료 모두 준비해 주세요. 재료 준비하시면서 이스트가 왜 수분 재료로 들어가지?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소금과 이스트가 서로 닿으면 발효가 시작되기 때문에 편의상 수분 재료로 포함시켰어요. 자, 시작해 보실까요? 가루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강력분 300g을 준비해 주시고 뭉치지 않도록 체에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설탕, 소금, 분유도 준비해서 볼에 담아주세요. 이번에는 수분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스트는 소금에 닿으면 발효가 시작되기 때문에 편의상 수분 재료에 포함시켰어요. 버터는 따로 준비해 주세요. 가루와 수분 재료를 볼에 담아서 함께 섞어주세요. 이때 가루가 날리지 않을 정도까지만 볼에서 섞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반죽기를 사용하지 않고 손반죽으로 반죽을 하려고 해요. 일단 손에 반죽이 얼마나 붙느냐에 따라서도 손 반죽의 완성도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화면 중간중간에 손을 보시게 될 거예요. 반죽을 하는 모습을 일단 보겠습니다. 반죽이 손으로 집어질 정도가 되면 반죽을 위로 한번 접고 옆으로 잡아서 3개 바닥으로 내려쳐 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시면 반죽이 어느 정도 뭉쳐집니다.
어느 정도 반죽이 잘 뭉친다 싶을 때 버터를 넣어주세요. 버터를 넣고 처음에는 반죽을 문지르듯이 반죽해주세요. 버터가 잘 섞였다 싶을 때 반죽을 위로 한번 접고 옆으로 잡아서 3개 바닥을 내려쳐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시다 보면 손반죽이 완성됩니다. 반죽하실 때 층간소음 생각하셔야 할 정도로 소음이 발생하고요. 하다 보면 정말 때려치고 싶다 할 정도로 팔이 아프실 거예요. 그리고 팔이 너무 아파서 왼손 오른손 모두 사용하실 거니까 두 손 모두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은 필수입니다. 네, 맞아요. 다양한 감정의 변화를 경험하셨다면 올바르게 손반죽을 하신 거예요. 반죽이 거의 완성된 것 같은데 반죽의 완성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죽을 양손으로 살짝 집어서 흔들듯이 늘려주세요. 반죽이 종이장같이 얇게 펼쳐지면 완성된 거예요.
그리고 얇게 펼쳐진 반죽에 손가락을 대어 보았을 때 지문이 보일 정도로 얇게 펼쳐져야 해요. 지문이 안 보이신다고요? 그럼 다시 반죽을 반복해 주시면 돼요. 드디어 1차 발효를 시작합니다. 반죽을 동그랗게 잘 성형해 주시고 습도와 온도가 적절한 곳에서 발효를 해주세요. 저는 발효를 시키는 기계가 따로 없어서 아이스박스용 가방을 구매했어요. 컵에 뜨거운 물을 넣고 반죽이 컵에 닿지 않도록 넣은 후에 발효를 시키고 있어요. 발효기계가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하시면 돼요. 식빵 안에 들어갈 고구마 조림을 만들어 줄 건데요. 저는 고구마를 좋아해서 표기된 양보다 조금 더 넣었고요. 기호에 따라서 고구마 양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먼저 고구마를 다듬어 주시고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냄비에 고구마를 넣고 물, 설탕, 시나몬 파우더를 각각 넣으시고 졸여주세요. 제가 스패출러로 바닥을 긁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긁었을 때 바닥에 고구마 조림 국물이 갈라져 있으면 다 된 거예요. 1차 발효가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손가락으로 반죽을 찔러 볼 건데요. 이때 반죽이 묻어나올 수 있으니 손가락에 밀가루를 묻혀주세요. 찔렀을 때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완료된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확인 가능하신데요. 반죽을 들어 올렸을 때 거미줄 모양으로 되어 있으면 완성입니다. 1차 발효가 완료된 반죽에 고구마 조림을 넣어 볼 건데요. 우선 반죽을 두 덩어리로 나눠주시고 15분가량 벤치 타임을 가져주세요. 이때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랩으로 덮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밀대에 반죽이 붙지 않도록 밀가루를 바르고 반죽을 밀대로 밀면서 얇게 펴주세요. 다 되셨으면 가장자리를 눌러서 가스를 빼주세요. 그리고 준비된 고구마 조림을 반죽 위에 넉넉하게 올려주세요. 김밥 다들 말아보셨나요? 김밥 만다고 생각하시고 처음에는 살짝 당기듯이 말아주시고 그 이후에 돌돌 말아주시는데 이때 살짝 힘을 줘서 고구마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지막에는 둥글게 되어 있는 반죽을 네모나게 당겨서 마무리해주세요. 성형하는 부분이 조금 생소하시면 우유식빵 영상 한번 보시고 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고구마까지 다 넣으셨으면 이번에는 반죽의 가운데를 잘라서 꽈배기 꼬듯이 꼬아줄 건데요. 이 과정은 모양을 위해서 하는 부분이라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략하셔도 돼요. 자, 이제는 2차 발효해주세요. 2차 발효도 1차 발효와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2차 발효는 식빵 틀까지 올라오면 꺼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는 170도까지 예열된 오븐에 30분 동안 굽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완성입니다. 집안에서 고구마와 시나몬 향이 솔솔 나요. 여러분들도 고구마 식빵 만드시고 달콤한 하루 되세요.